실링기의 혁명 3가지 실링기로 가성비 챙기기. 과자 봉지 1초 컷 밀봉기 TOP3. 여러분, 작지만 강력한 실링 마법, 발본다. 부피 크고 복잡한 포장 도구 때문에 짜증나셨죠? 재료 밀봉이 잘 안돼서 불편했나요? 발본다 가정용 실링기는 딱 컴팩트하게 만들어져서 주방이나 여행 시 공간 절약 오케이. USB로 충전하니까 선 없이도 완전 편리하게 쓸 수 있어요. 다양한 재료랑 포장지를 쉽고 간단하게 밀봉해줘서 음식 신선도와 위생을 확실히 지켜준답니다. 바쁜 우리 일상에 큰 도움이 되겠죠? 이제 발본다 실링기로 생활의 편리함을 확 느껴보세요. 헐 대박! 과자 봉지 찢어져서 짜증났죠? 가족들이랑 나눠 먹고 남으면 어쩌나 고민했는데 이제 걱정 끝. 휴대용 미니 실링기가 그걸 싹 해결해줘요. 1+1으로 완전 이득. 이 아이는 실링이랑 커터기 둘 다 합쳐져 있어서 어떤 봉지도 쉽게 밀봉 가능. 작아서 어디든 쏙 보관할 수 있고 한 번 딱 쓰면 과자 봉지가 공장 출고급으로 깔끔하게 밀봉돼요. 쌀, 냉동실 봉지, 반찬 봉지까지 뭐든 신선하게 유지할 수 있답니다. 게다가 1+1 혜택이라 더 경제적이에요. 이제 신선함도 지키고 돈도 아껴봐요. 바로 1+1 휴대용 미니 실링기로 go go. 여러분, 작아도 강력한 휴대용 실링기 소개할게요. 일상의 필수템 맞죠? 1. 봉지 밀봉이 어려워서 음식 신선도 유지 힘들 때 있잖아요. 2. 주방에서 공간 활용이 어려워서 보관 불편한 거 다들 공감하시죠? 걱정 마세요. 올릭 휴대용 미니 실링기가 그 불편함 싹 해결해줄게요. 먼저 봉지 밀봉이 어렵다고요? 이 제품의 강력한 밀봉 기능 대박이에요. 충전식이라 전원 케이블 필요 없고 그냥 한번 클릭하면 다양한 비닐봉투에 강력하게 밀봉 가능해요. 그리고 커팅 기능까지 있어서 과자 봉지나 냉동식품 포장지도 깔끔하게 처리되니까 음식 신선도 쉽게 유지할 수 있어요. 물결표 자석으로 딱 붙여서 보관하면 깔끔하고 공간 활용 문제 끝. 집에서도 야외에서도 언제 어디서나 간편하게 사용 가능하답니다. 게다가 디자인도 깔끔해서 어떤 주방에도 찰떡같이 어울려요. 올릭 미니 실링기로 생활 속 작은 빈틈 꽉꽉 채워보세요.